백신 부작용 겪을까 걱정했는데 괜찮으시다니 다행이에요.
네. 네.
남자의 핑크인데 핑크 의상 입으신 거 보니 역시 남자들의 워너비 간장님이시네요. 너무 이뻐요. 가나.
아이고, 조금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You've seen me break, you've seen me fight, the demons I face. You give me air when I can't breathe, when I can't bear to fight what's coming. You say don't surrender.
자, 이거 네모는 전사버드님 보시고, X는 딸성기님, 해골 EXS님 볼게요. 그러니까 데리고 올게요. 구축은 딸성기님 담당. 자, 위로 올라와. 쭉 다 올라와요. 불빛 피해서 다 올라와요. 그리고 X의 의살님, 네모의 폭풍검리 차단 붙고, 딜러분들 해골 잘 봐주시고. 자, 똑같이 X 의살님, 네모 폭풍검리 붙을게요. 자, 해골 먼저. 자, 불빛 피하시고 차단 좀 잘 봐주시고. 자, 나오시고 4조 이동할게요. 4조. 6시 헬로의 기재님, 7시 오잉님, 11시 화하루님, 1시 호행님, 5시 엑스코딩님. 자, 그리고 전사버드님 7시 예비조, 제가 5시 예비조, 그리고 딸성기님 11시 예비조, 그리고 생가뚜루님 1시 예비조예요. 자, 이 정도 하고, 자, 이제 들어가죠. 그 간장깡님이 X OR 차단 좀 봐주세요. 오케이. 그럼 다른 딜러분들은 안디제쿠님 첫 번째 차단, 두 번째 외섭이님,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해골 차단 좀 봐주세요. 이제 입으로 카운트 할게요. 감사합니다. 5, 4, 3, 2, 1, 고, 고. 자, 차단 잘 봐주시고요. 자, 블러드 올릴게요. 블러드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 이거 EX님 해골 치유 차단 위주로 봐주시고, X의 정술님 치유 차단 위주로.
자, 심연 추방. 자, X 잡아야 돼요. X 잡아야 돼요. 자, 네모, 네모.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 네모. 전부 있나요? 3조인데 3조 몇 시에요? 3조 1시에 딸성기님 가실게요. 그리고 순서 양념조드님 계속 1조 1시 눌러요. 자, 2조 이동하세요. 2조. 자, 클릭. 할게요. 리필하고. 자, 일단 자리 먼저 잡을게요. 자, 자리 잡았고. 한 번만 버티면 되겠다. 그쵸? 괜찮아요. 아이돌 댄스니까. 아주 좋아. 아, 다리 어디서 구매해요? 체력 40짜리. 아, 경매장? 아, 700골짜리 키트 사야 된다고? 와, 무슨 캐릭 세지는데 다 돈이네. 괜찮죠? 어차피 쫄은 다 흘릴 거예요. 심하게 좋게. 건방진이네. 약간 쫓긴 듯 느낌 있어. 제발.
용사들이여, 도와줘서 고맙다. 이제 굴단의 호드는 굶주린 메뚜기 떼처럼 이 세상을 휩쓸 것이다.
잡았다.
Blackpink in your area.
Let's get it. Black Mamba!